안녕하세요 여러분, 한국매물티비의 권혜정입니다. 요새 전세난이다 뭐다 말이 많은데요. 제가 그 어렵다는 전세 매물 가지고 왔습니다. 전세 계약 시요 이자 혜택이 있습니다. 이 부분 놓치지 마시고요. 꽉 잡고 들어오세요. 고고! 가보실까요? 아, 지금 저희 번호가 나가고 있는데요. 관심 생기신 분들은요, 놓치지 마시고 전화주세요. 우후! Let's go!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십니까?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건 물론이고요. 주택금융공사의 대출 시 이자 영 점 일 퍼센트 금리 우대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헉, 대박! 이거 저 너무 솔깃한데요? <laughs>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도착했습니다. 저는 현재 구 층에 와 있는데요. 여러분들 여기 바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평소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오늘 기회 놓치지 마시고 눈여겨보시기 바랄게요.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볼까요? 고고! <laughs> 오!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오, 여심 저격인데요. 저는 이렇게 깔끔한 거 좋아하는데. <laughs> 그리고요, 여기 딱 들어오시자마자 현관문에 신발장 있죠. 저보다 키가 훨씬 커요. 게다가 밑에 수납 공간이 또 있어서요. 여러분들 널찍하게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뭔가요? 일괄소등. 요거 한번 누르면요, 방에 불 안 끈 거요. 굳이 신발 벗고 다시 안 들어가셔도 됩니다. 한 번에 똑딱. <laughs> 그럼 먼저 작은 방 한번 볼까요? 우와, 제가 꿈꾸던 <laughs> 드레스룸! 아, 여자라면은 뭐 여자뿐만이 아니고 요새 남자분들도 뭐 장신구 옷 많잖아요. 어, 그래서 여기 이렇게 드레스룸을 꾸며 놓으신 것 같은데, 게다가 여기 건조대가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해놓기 좋은 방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나가서 한번 볼까요? 여기 작은 방에도 이게 딱 창이 있잖아요. 근데 여러분, 거실에는요 이렇게 널찍하게 창이 나 있습니다. 바로 뭡니까? 투룸 쓰리베이 구조로요. 넓은 창이 있어서 채광이 확 많이 들어와요. 햇살이 좋아야 뭔가 집에 있을 때도 좋은 긍정의 에너지가 능, 넘치지 않을까요? <laughs> 제가 워낙 긍정 에너지가 넘치긴 하지만. <laughs> 아, 그리고 여기 에어컨 있어요, 여러분. 이 에어컨도 옵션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음, 여기 주방 한번 볼게요. 주방에는요, 두 개의 전기레인지, 그리고 세탁기, 빌트인 냉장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요, <laughs> 꼭 엄마가 집을 알아볼 때 물을 틀어보라고 <laughs> 하시거든요. 이런 거 안 틀어보실 수 없잖아요. 한번 체크해야죠. 물 너무 잘 나와요. <laughs> 근데 안에서 물 쓸 때 잘 안 나올 때 있어요. 둘이서 같이 쓰면. 그렇지 않아요? 그러실 때 있죠? 막내 피디님 한번 <laughs> 내려가서 실험해 주시면 안 돼요? <laughs> 제가 거기서 물 한번 틀어주세요. 물 잘 나오나요? 네, 콸콸콸 나오는데 그러면 여기도 물이 잘 나와야 되거든요. 이런 거 또 물 안 나오면은 계약이 안 된단 말이죠. <laughs> 여러분 보십시오. 바로 입주 가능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아, 엄마, 엄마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널찍널찍한 수납 공간이 있어서 걱정 없겠네요. 저 살림꾼 다 되겠는데요. 그럼 안에 들어가서 욕실 한번 볼게요. 욕실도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 이 금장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세련된 기분입니다. 대망의 안방 보셔야죠. 아, 저는 안방 기대되는데 왜냐면요, 아까 살짝 봤는데 오, 어떡해. 공주방이야. <laughs> 이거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. 여러분, 또 공주가 이런 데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피디님?
나가시죠.
<laughs> 아니, 저는요, 여기 너무 느낌이 따뜻했어요. 왜냐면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기도 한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리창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이 방 너무 탐나네요. 여러분들 다 나가주세요. 저 여기서 한숨 자고 갈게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아, 그리고 이거 놓칠 뻔했어요. 안방에도 있는 에어컨 옵션이라는 거 놓치지 마세요. 가볼까요? 아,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? 요즘 저 이렇게 신문물에 물이 들어가지고 <laughs> 홈 아이오티가 있어요. 여기 홈 아이오티. 여러분 들어는 보셨나요? 홈 아이오티? 짜잔! 화면에 잘 잡힐까요? 어, 저 이거 너무 탐나더라고요. 방범, 제어, 통화, 조회, 설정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외출하실 때 외출 설정이 또 가능해요. 두 번째 보면 난방이 있어요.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? 밖에서부터 난방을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습니다. 집에 딱 들어왔는데 이 따뜻한 기운, 훈훈한 기운이 들어오면은 아, 역시 집이 최고다 이런 말이 나오, 절로 나오죠? 그런 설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똑똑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요, 만약에 제가 여기서 혼자 산다면 어, 저는 좀 우려가 되는 게 어, 안전성 문제? 이런 거 좀 걱정이 될 수 있는데 방범 문제도 걱정이 없어요. 왜냐면요, 조회 보시면요, 우리 집에 누가 왔었는지 방문자 조회가 가능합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똑똑하게 나를 지킬 수 있는 이런 설정이 된다는 거는 어우, 너무 탐이 나는데요. 엄마, 나 이 집 너무 괜찮은 것 같아. <laughs> 여기가요, 팔 층까지는 오피스텔, 십칠 층까지는 아파트인데요. 오피스텔 전세가는요, 이억 구천, 그리고 아파트는 삼억 이천이라고 합니다. 제가 한번 통장 조회를 해봐야겠네요. <laughs> 그러면 나가서 또 편의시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네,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전세 매물입니다. 지상 이 층에서 십칠 층 규모로 오피스텔은 이십팔 실, 아파트는 삼십육 세대입니다. 전용 면적은요, 삼십육 점 육이 제곱미터고요. 계약 면적은 오십이 점 칠구 제곱미터입니다. 이 층에서 팔 층은 오피스텔인데요. 전세가가 이억 구천만 원, 그리고 구 층에서 십칠 층은 아파트로 삼억 이천만 원입니다. 네, 여러분 외부 시설도 함께 보셔야죠. 딱 나왔는데 뭐가 없으면 살기가 불편하잖아요. 맞은편에 보시면요, 일단 상가 건물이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뭐 청과물도 팔고 헬스장도 있네요. 뭐 건물 바로 일 분 거리 앞에 편의시설 다 있네요. 그냥 몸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나오면 다 있고 안에도 다 있고, 그쵸? 여러분, 저 그냥 몸만 들어갈게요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가까운 곳에 대학이 두 군데가 있잖아요. 그쵸 여러분? 아시죠 피디님? 어디 있어요? 소리 질러주세요. 외대! 또 어디? 경희대! <laughs> 외대 학생들, 경희대 학생들 뭐 하십니까? 들어오셔야죠. 여기 다 있어요. 보세요. 진짜 약국도 있고 피부, 아, 피부과 있네요. 어, 한식 뷔페. 어, 진짜 좋다 여기. 안과도 있고요.
뭐예요? 여기 먹자골목도 있잖아요? 먹자골목도 있어요, 여러분. 어, 여기 너무 좋네. <laughs> 저희 어디까지 갑니까? 진짜 먹자골목까지 갈까요? 오케이. 어머나, 뭐예요? 지금 걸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, 어머, 웬열? 이게 무슨 일이에요? 아니, 한국외국어대학교예요. 외대가 여기 바로 앞에 있네요. 어, 외대 학생들 좋겠다. 어, 외대 학생 학부모님들 여긴 것 같아요. 제가 찾았어요, 여러분. 아, 진짜네요. 오, 맞습니다, 여러분. 진짜 제가 외대에 들어왔어요. 어떻게 이렇게 몇 분, 몇 분 걸렸어요? 저희 한 이 분 걸렸어요? 이 분, 삼 분 밖에 안 걸렸는데 외대가 바로 있네요? 어, 저 학교 오니까 갑자기 학생 되고 싶어요. <laughs> 여러분들 보세요. 제가 아까 나와가지고 이렇게 별로 안 걸었잖아요. 바로 앞에 보시면 지하철역이 있어요. 지하철역 앞에 보니까 또 양쪽으로 보시면 상권이 엄청 잘 되어 있거든요. 너무 좋은 게 많아가지고 저 이문동 주민할래요. 시켜주면 안 돼요? 네, 오늘 이렇게 이문 스카이뷰 함께 보셨는데요. 이런 전세대란 시기에 여러분 신축에 투룸의 역세권까지 완벽하지 않습니까? 이문 스카이뷰는요, 이 재개발 추진 단지 내에 위치했기 때문에 향후 가격 상승 기대까지 있습니다. 어, 저도 솔깃한데요. <laughs> 전세가 오르기 전에 선점하셔야죠. 외대, 경희대 재학생 여러분들, 그리고 입학 예정인 분들, 그리고 학부모님들 여기 보세요. <laughs> 신혼부부님들, 그리고 인근에 직장 다니신 분들 너무너무 유혹적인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지금 번호 나가고 있죠? 놓치지 마시고 꼭 전화주세요. 그럼 저는 다음에 돌아올게요. 안녕!